간단하고 쉬운 한국의 길거리 토스트 7가지를 모아봤습니다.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좋아요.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간단한 토스트부터 만들어 볼게요. 식빵을 4등분으로 잘라주세요. 데운 팬에 버터나 마가린을 녹여주고 흰 설탕이나 갈색 설탕을 반 스푼 넣고 녹여주세요. 자른 식빵을 팬 위에 올려서 한쪽만 골고루 묻혀주세요. 이렇게 갈색이 나오면 팬에서 꺼내주세요. 접시에 옮겨서 식혀주세요. 젠가 모양으로 한번 담아봤어요. 녹은 설탕이 굳으면서 이렇게 바삭하게 코팅이 돼요. 간식으로 먹기 좋아요. 다음은 어릴 때 자주 해먹었던 설탕 뿌린 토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볼에 계란 한 개를 깨서 풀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풀어둔 계란을 넓게 부어주세요. 그 위에 식빵 두 쪽을 올려서 잘 붙게 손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그대로 뒤집어주세요. 삐져나온 양 옆 부분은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한쪽에 설탕을 부어서 펼쳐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식빵을 접어주세요. 남은 열로 설탕이 자연스럽게 녹아요. 잘라보면 이렇게 빵과 계란 사이로 설탕이 흐르는 게 보이시죠? 추억의 맛이에요. 어릴 때가 생각나는. 다음은 이삭 토스트 메뉴였던 것 같은데 먹어보진 않았지만 인터넷에 만드는 방법을 보고 한번 만들어봤어요. 역시 데운 팬에 버터나 마가린을 녹여주세요. 그 위에 식빵을 올려서 구워주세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구워주고 접시에 잠시 옮겨둘게요. 식빵을 구웠던 팬에 버터나 마가린을 녹여주고 계란 한 개를 풀어서 넣어주세요. 양쪽을 접어서 식빵의 크기와 비슷하게 사각으로 만들어주세요. 구워둔 식빵 위에 계란을 올리고 쌈무를 올려주세요. 그 위에 샌드위치 햄, 채 썬 양배추, 당근을 올리고 스리라차 마요를 뿌려주세요. 그리고 구워둔 다른 식빵 한쪽으로 윗면을 덮어주세요. 반으로 잘라보면 이렇게 푸짐하고요. 새콤한 쌈무가 포인트예요. 밸런스가 잘 맞는 토스트네요. 다음은 노량진의 프리미엄 토스트. 이건 역시 영상 보고 따라서 만들어봤어요. 양배추, 당근, 계란을 소금 넣고 섞어주세요. 데운 팬에 버터를 두르고 식빵을 앞뒤로 구워주세요.
구운 식빵 위에 딸기잼을 발라주세요. 다시 팬 위에 버터를 두르고 만들었던 계란물을 구워주세요. 그 위에 스위트콘을 올리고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주세요. 가늘게 채 썬 햄을 올려주세요. 조심스럽게 뒤집어주세요. 반대쪽이 다 익으면 다시 뒤집어주세요. 그 위에 기름을 꽉 짠 참치를 올려주세요. 잼을 바른 식빵 위에 올려주세요. 마요네즈를 뿌려주세요. 구운 식빵으로 덮어주세요. 매콤하게 스리라차 마요네즈를 넣어서 먹어도 좋아요. 다음은 참치 토스트예요. 이건 역시 영상만 보고 나름대로 따라서 만들어봐요. 기름짠 참치에 마요네즈를 넣고 섞어서 준비해두세요. 데운 팬 위에 버터나 마가린을 두르고 식빵을 앞뒤로 구워주세요. 식빵을 구웠던 팬에 다시 버터나 마가린을 두르고 계란 한 개를 풀어서 구워주세요. 다 익기 전에 위, 아래 양옆을 접어서 식빵과 같은 사각형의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식빵 한쪽에 딸기잼을 바르고 양상추, 참치, 스리라차 마요네즈, 양파 슬라이스, 계란을 순서대로 올리고 구워둔 빵으로 덮어주세요. 잘라보면 이렇게 푸짐하게 참치가 들어있어요. 다음은 문토스트의 모짜렐라 토스트예요. 이건 역시 영상 보고 나름대로 만들어봤어요. 볼에 양상추, 당근, 계란 1개, 소금을 넣고 섞어주세요. 팬에 버터를 두르고 한쪽에는 식빵, 한쪽에는 만들어둔 계란물을 넣어주세요. 식빵을 뒤집어서 설탕을 뿌려주고 그 위에 케첩을 뿌려주세요. 계란을 뒤집어서 익힌 후에 빵 위에 올려주세요. 그 위에 머스터드를 살짝 발라주세요. 모짜렐라 치즈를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리고 섞고 20초 돌리고 섞어서 한 덩어리로 뭉쳐지게 만든 후에 토스트 위에 올려주세요. 반으로 접어준 후에 쿠킹 호일로 반만 감싸주세요.
다음은 갈릭 에그 토스트예요. 버터를 녹여서 준비해주세요. 마요네즈 1큰술, 설탕 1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을 넣고 섞어서 마늘 소스를 만들어주세요. 식빵을 한쪽 반만 잘라서 위에 만든 마늘 버터를 발라주세요. 볼에 계란, 다진 햄을 넣고 섞어주세요. 팬에 버터를 두르고 계란을 구워주세요. 이것도 다 익기 전에 식빵 크기로 접어서 만들어주세요. 다시 버터를 두르고 계란을 넣고 사각 모양으로 펼쳐주세요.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주세요. 계란에 살짝 걸치도록 마늘버터 바른 식빵을 올려주세요. 식빵 위에 케첩을 뿌려주세요. 그 위에 구워둔 계란을 올려주세요. 식빵부터 조금씩 말아가면서 마지막은 계란으로 감싸주세요. 잘라보면 이렇게 돌돌 말려있네요. 달달하고 알싸하게 올라오는 마늘 맛이 좋아요. 이렇게 7가지 토스트를 만들어 봤어요. 옆에 영상이 나가고 있죠. 처음 더빙이라 부족한 게 많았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